어마어마하게 가부장적인 남편과 살고 있습니다. 저는 자유분방한 스타일입니다. 결혼 전에는 전혀 몰랐는데 결혼 후에 알게 됐습니다. 이 결혼 생활 어떻게 현명하게 이어나가야 할까요?
도망쳐. 남편이 잘 때 조용히 기어나가. 빵댕이 흔들러.
전면전을 남편하고 갑자기 하지 말고, 아니 전반전이 아니고 전면전, 전면전.
전반전에. 전만에.
전면전을 갑자기 하지 말고 국지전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응. 국을 끓여주라고.
아니 그게 아니라,
개국지.
부분적으로 싸우라는 거예요. 계속 쌓였다가 한 번에 폭발해버려.
응, 그러니까 부지런히 싸워. 맨날 맨날 지랄하고.
예. 그리고 저는 진짜 태어나서 저하고 얘기하고 있는 중에 입술 그리는 여자분은 다 태어나 처음 봐요.
응. 저런 선명하게 나이 들면 입술선이 지워지잖아.
그래야 돈독해진다고 그러잖아요. 봐봐요.
이게 연애할 때부터 너무 안 싸워도 문제야.
예. 예. 예.
그게 결혼을 하고 내가 알을 낳고 보니까 연애가 맞춰가는 과정이야.
아. 어.
연애 때 뒤지게 싸워야 돼. 딱 밑바닥까지 봐야지 결혼해서 덜 싸워.
왜냐면 그게 경계가 어딘지 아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저 선을 넘어가면 안 된다.
그러니까 많이 싸워.
잘 맞는 사람 만나세요.
오늘도 가 싸워. 시비 걸어 가서.